빌딩에서 쏘아야 될 것 같은데. 핑 괜찮음?
응? 잠시만. 상대 전투기 잠깐만. 아! 이거 마켓 또 막타를 사십. 좋네. 마켓 있다 베이스에.
네. 음.
와우, 잠깐만 잠깐만. 뭐, 뭐, 뭐 들었겠어?
음, 뭘 세게 받고 있어?
어, 사십 밀리미터 같은 건가 봐.
아, 한 방 한 방이 엑센 거야?
음, 지금 마우스 감도 때문에
음. hovering?
어, 그 한번 해야 돼. 제대로 못 쓰겠어. 레그탱 있다 저기. 안돼.
레탱이야? 오케이.
어, 레탱도 하나 있어. 저 지금 찰리 원 근처에 있는 거.
응. 오케이.
뭐야, 상대 마켓은 아군이 잡았네? 삼십사 대. 어딘가?
아, 거기 있는 거였어? 오케이.
어, 나무에 가려져서 안 보였어 지금.
미사일 한 방?
포탄 튀었나? 아, 어, 램, 램.
다리 밑에도 뭐 탱크 하나 있네? 아니, 탱크, 탱크.
아, 그거 일반 탱크일까 아마?
아, 일반 탱크. 피일이야. 치면 죽을 거야. 내가 잡을게.
어, 아, 브롤러 저게 안 터지네.
탱크, 탱크 잡음.
나이스 샷.
램은 못 잡겠고. 역시 찰리는 공병이 많고.
요즘에 알아서 빠지시고요.
응.
브롤러 있다 거기.
응.
아, 고통으로 보병을 못 맞추겠
어?
미니건으로 보병 잘 못 맞추겠어. 브룰러 잡은 거야?
어, 내가 잡았어.
예? 영 점을 잘 모르겠어.
저번에 엄청 잘 맞추더만. 아, 그냥 우연이었던 거야?
아, 그거는 너무 하늘이 편안해서 그랬던 거고. 아무도 날 쏘는 사람이 없었으니까.
지금은 좀 쏘는 사람이 많아?
음. 오랫동안 자세 잡고 있질 못하겠어. 아, 영 점이 이, 오히려 인디케이터가 방해가 되는 것 같은데.
그럴 수 있지. 그래?
여기까지 날아가는구나. 헬기 너 뭐지?
헬기, 소인을 잡았고. 헬기는 왜 너 보고 있어?
아니, 그냥 스쳐 지나갔거든. 베이스, 상대 베이스 쪽에 있는데, 나올,
근데 그 근처에 와켓 있을 때 조심하고.
음, 아, 헬기 하나,
델타온에 스팅어 하나 있다. 야, 잠깐만, 헬기 니 뒤쫓는 것 같은데?
어, 어, 그런 것 같은 느낌이었거든.
그럼 아예 이쪽으로 와서 싸우던가, 내 쪽으로. 나 지금 미사일 낙온당해서 나 그쪽으로 못 가. 아, 이쪽으로 와. 내 쪽으로.
응?
도망간다, 이제?
여기까지는 안 오나 보네.
아니야, 지금 내 쪽으로 하면 돌겠다, 다시. 이십삼 딜?
아, 과열이네. 거의 다 잡았는데. 리즈 날라온다.
아씨. 아, 저 헬기 안에서 쏜 거야?
헬기는 잡았어. 아니, 딴 데서. 야외에서.
그냥 땅바닥에서 쏜 건가?
응, 응. 딱 그 리즈 있는 쪽으로 도망가는 것 같거든, 헬기가. 방향이.
아니. 얘인가 같은데?
뭐, 아무튼 헬기는 잡았으니까.
얘 맞네.
그지?
잡음?
아, 이거 못 맞추겠다. 진짜 미니건. 어렵다. 어, 리즈.
공병 많다, 꽤. 브라보 원으로. 조심하고. 어디서 썼는데?
다리 쪽에? 근데 그러면 너무 설명이 애매하지.
자, 구십 딜 박았네.
어, 램이라서 데미지 안 들어가냐?
아, 그래서 미사일 썼어. 어, 안, 통과 안 되네. 우리 팀 탱크 딸핀 채로 버려져 있는데 뭐지?
어디? 어, 다시 탔는데?
음, 다행이고.
죽었네. 모래폭풍.
아, 씨, 이게 맞네.
왜? 레일건?
플레어 썼는데 못 봤나봐. 아니, 전, 전투기. 폭스 쪽에.
상대 레텍 있어? 폭스? 안 보이는데? 박은 거 아니야 이미? 아, 저기구나. 아, 잡아.
응? 알파 원의 브롤러.
나 안 보여. 스파 안 치면 안 보여 지금.
응.
그러다
나이스.
헬기 하나 떴다. 그 근처에 아군 본진 근처에.
어? 응. 맵에 뜬 건 봤어. 근데 고도를 모르겠네. 어디쯤에 있는지.
이거 레택이다. 이거 알파에 스파 치지 마.
하는 거야?
아니, 안 켜졌어.
아, 근데 lock-on이 안 되는 거구나, 그냥.
지금 어 지금 연막에 그거 썼어. 에이피에스.
파괴, 파괴.
그 근데 그쪽으로 헬기 하나 간다.
레튼 파괴.
니한테.
어,
어디 있는지 안 보이거든 나?
나도 잘 안 보이는데. 좀, 중,
어, 바로 뒤에 있다.
공엘인가?
어, 이거 모래폭풍 좀 없는 쪽으로 가야 할 텐데. 그래야 내가 시야가 좀 트여서 보이는데.
근데 그 적외선 미사일 들고 왔나 본데?
잡아.
그,
와켓 조심하시고. 에이스 있어요.
아, 캐스 찍혀 있는 건 보이시나요? 여기
뭐야, 캣? 어, 공일? 멀리 있네?
삼십오 밀리미터야. 나 상대 전투기한테 쫓기고 있어서 싸운다.
어, 빠져.
어.
터졌다, 캣.
Good shot. 어, 잠깐만, 나 이거 크레인에 살짝 박을 것 같은데?
내가 쏜 건 아니야.
오, 살았네. 어, 어떻게 살았노?
그래서
아, 이걸 이걸
좀만 달려있는데.
이걸 네, 잘 쐈다, 친구야.
그건
야, 레어 탱크 있다.
탱크 미사일 한 방. 아, 터졌네? 뭐야?
저 램은 에코원 뒤쪽에 숨어있네.
아, 그러네.
헬기 하나 나왔습니다. 헬기 터뜨렸습니다. 그 베이스 쪽에서 탱크 발포했거든? 쟤 레탱 같은데? 맞네.
<laughs>
상대 공을 하나 더 나옴.
응? 공일?
근데 뭐 싸울 의지는 없어 보이고. 저 탱크야.
뒤집어 까고 있는데?
잡았어. 잡으시죠? 헬기 잡으실 수 있으면.
뒤집어졌어, 공일.
자, 이십 밀리미터야?
잡음? 응? 어떤 거?
너 쓰는 거 이십 밀리미터야?
아니.
아, 맞다. 아까 미니건이라고 말했지? 그래, 멀리서 보니까 임팩트가 이십 밀리미터 같아가지고. 야, 리즈 쏜다.
해적
베이스에서. 너.
우와, 간신히 피했다. 인지 못했으면 죽었겠는데? 나이스 콜.
얘네. 얘 같은데? 얘 지금 내가 베이스에 스팟 쏘는 애. 트럭 뒤에. 맞네. 아까 리즈 쏘던 애랑 똑같아. 다시 쐈다.
나이스. 내가 아직도 살아있네.
와켓 나왔어. 사십 밀리미터야.
응.
저거 아마 리즈랑 와켓 동시에 쏠 테니까 조심하고. 뭔 말인지 아시죠?
응. <laughs>
나 지금 방금 옥상에서 스팅어 날라왔다. 저기 그 에코원 가는 루트 쪽.
나도. 응. 응, 나한테도 한 발 날라왔었어.
오케이, 나 flare 다 쓰고 나, 다 채우고 나면 한번 다시 들어가.
응.
하자. 그 스팅어는 아직 못 잡아. 어딘지 안 보여. 그쪽으로 헬기 하나 갑니다. 조심하세요.
탱크는 잡았다?
나 상대 전투기랑 좀 싸울게.
응.
헬기 너가 처리할 수 있지?
헬기? 헬기 위치에 따라 다르고.
헬기 어딘데 지금?
어, 몰라. 헬기는 모르겠는데 스팅어는 계속 나한테 날라온다.
그렇지?
응.
그 옥상 쪽에 스팅어 그대로 있거든? 그 에코 쪽은 가지 마.
있고? 어.
어, 에코 쪽.
얘 거점 그거밖에 없네, 지금.
얘 여기 이쪽이거든?
헬기?
아니 아니 그 스팅어 쏘는 거.
응.
상추? 조금? 얼마나? 반?
아니, 안 막을래.
그러면
배불러서.
맛있 먹어야지.
정열 하나 잡음.
나이스.
어, 뭐야. 피해인데?
리즈 맞았어?
응.
어디서 썼어?
다리 그, 지금 우리 분대 있는 거.
아, 저 베이스에서 계속 쏘고 있는 거구나.
피했는데. 내가 잡았어?
잡았어?
응. 아니, 피했는데, 분명. 탱크 필.
리즈가 피해, 피, 피했다고 피해주는 게임이 아니다 보니. 아, 뭐 저 베이스에 있는 거?
응.
어, 나 좀 빠짐. 스팅어 때문에.
또 저기서 쏘고 있네.
아, 거기서 또 리즈 쏘고 있는 거야?
응. 탱크 또 나왔다, 새로.
나 옥상에서 지금 그 뭐야 관음 플레이 당하고 있어가지고.
응, 이렇게.
탱크 필. 수리부터 섰다. 어, 탱크 터짐?
미안요.
베이스에 공병 세 명이나 있다. <laughs>
가까이 가면 죽겠네.
아, 공엘 나옴. 어, 나한테 원한이 좀 있나 본데, 공엘이?
일단 둘 다 죽고.
<laughs>
잘 도망가세요.
아, 공엘 지금 사수가 없는 것 같거든? 근데 계속 그 사수 자리 바꿔가면서 나 쏘고 있어.
뭐 스위칭 플레이야.
음, 헬기 두 대 나오고 전투기 하나?
어이씨 뭐야 이게 왜
전투기 피일이야?
어, 진짜 딱 페이로 나왔어.
나이스.
저 저대로 들어갔다가 바로 리즈 맞을 것 같아.
아, 저쪽은 너무.
십사 딜.
공엘 하나 잡았고. 나이스.
나이스 샷.
헬기 한 대가 도심으로 들어갔었는데?
어, 정엘. 알파 원쪽 한번 봅시다.
에코는 아무래도 위험하겠지?
나이스.
뭐, 보이는 거 없네.
옥상에 없어?
응, 옥상 깨끗한 것 같아.
그래? 그 상대 베이스에 와켓 하나랑 램 있다. 에코에 사람들 많으냐?
브라보원 뺏겼다. 마켓 나왔다, 베이스.
어, 나 지금 로켓이 여덟 발 있어. 오십, 육십이 뎀?
아, 빗나갔다. 리즈 날라오네, 반대.
여기 뒤에 수리수단에 두 개.
아, 한 발 남았네?
어.
마켓 파괴?
감사합니다.
제 친구 에코원 아래쪽에서 나왔어.
리즈가 날라온 거야? 아니면은 뭐.
응, 스팅어 낙온.
음.
상대 탱크 반피에 지금 헬기 나왔다. 공헬이 공헬 정헬 둘 다 나왔어.
음. 조심, 너 쫓는다.
응, 그런 거 같네.
육십오 대 이젠 맞다이 떠도 이득이야. 내가
나이스. 응.
리즈 날라온다, 베이스. 아군 셀 맞아 죽었네.
저런.
어디 있는 대체 안 돼.
누가 라곤하고 간 봐준 덕분에 살았다. <laughs> 안 쏘고. 지금 또, 또 간 본다, 안 쏘고. 라곤만 거는데, 그냥? 어, 정헬부터 잡아야겠지? 탈리원의 정헬.
확인?
마부 옆에 공병 조심하고.
옥상이다.
올라갔어? 아, 저기 있다.
어, 옥상에서 슈팅했었어.
응. 버렸네, 헬기. 헬기는 터짐. 마켓한테. 전투기, 어, 전투기.
야야야야야, 저, 어, 아니야, 전투기 아니야, 저거.
응? 전투기 뭐야, 그거.
아니, 저 공병 저거 리즈 있어.
아,
조심하라고.
잡음?
리즈는 잡음. 스팅어는 못 잡아. 나 상대 전투기 날아오는 거 상대 좀 할게.
응? 스팅어 잡았어? 어, 옥상 끝. 마부 컷.
나이스.
베이스 스팅어 삼형제 진짜 <laughs> 언제까지 저러나.
저기 말곤 나올 곳이 없으니까. 이제 발사됐다.
어?
그 흰색 트럭 뒤편. 음, 네시 쪽에.
게임이 끝나겠구만.
음, 죽임.
Russians are retreating. Spectacular work out there.
수고하셨습니다.
와우. 편안.
최고의 분대.
일, 이 등이야?
뭐 우리 둘이?
아니, 우리 분대 딴 사람.
아, 우리 팀?